백십칠 년 만에 폭염 속 건강관리 세 가지. 백십칠 년 만에 찾아온 기록적인 폭염으로 부모님 건강이 크게 위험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르신들을 지킬 수 있는 세 가지 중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에어컨 아끼다 병원비 낭비됩니다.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가 안전합니다. 전기요금 아끼려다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 커튼이나 선풍기를 함께 써서 효율을 높이시는 게 좋습니다. 둘째, 발 관리가 생명을 지킵니다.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맨발로 다니지 마시고 얇은 면 양말을 신으시고 발 상태를 매일 확인해 주세요. 작은 상처도 크게 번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셋째, 이상하면 일일구 주저하지 마세요. 두통, 어지럼, 식은땀, 메스꺼움이 생기면 곧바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하시고 체온이 사십 도 넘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으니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시길 바랍니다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여름은 안전합니다. 건강은 잃고 나면 되찾기 어렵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